부동산 경기 침체로 인해 물량은 부족하고 전세 월세 가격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서울에 있는 주택을 월 임대료 1만 원에 거주할 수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단돈 1만 원의 주택, 지금 찾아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동작구 상도동에 위치한 한 주택입니다. 이 주택은 양녕주차장의 부지를 활용해 지난 3월에 준공을 완료했는데요. 양녕청년주택 복합 건물이라는 명칭으로 불리우는 이곳은 19세부터 39세 이하의 무주택 세대 청년에게 공급되는 공공임대주택으로 월 1만 원에 거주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는 대한민국 동작주식회사가 지역공원 사업으로 수익금을 청년주택 임대료 지원 사업으로 기부함으로써 청년들이 저렴한 임대료에 거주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동작구가 청년의 주거 문제라든지 결혼, 출산 문제 이러한 문제에 대해 우선적으로 정책적으로 사회적으로 뒷받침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변화의 틀을 갖고자 그 10,000원이라는 월 임대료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청년들이 이 양녕주택에 들어와서 둥지를 틀고 또 새로운 디딤돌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멋진 장소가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 저는 양녕청년주택 1층에 나와 있는데요. 저도 동작구에 거주하는 청년으로서 어떨지 기대가 되는데요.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2층에서는 주민 공동이용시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이곳에 거주하는 청년들과 주변 주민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을 만들어 더욱 알차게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이곳 3층부터 5층까지는 실제로 청년들이 거주하는 호실이 시작되는 층으로 각 방에는 드럼 세탁기와 냉장고, 더 플레이트라고 하는 전기레인지와 천장에는 에어컨을 옵션으로 제공해 한층 더 편리함을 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이곳에 거주하는 청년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오늘 양녕청년주택에 입주했는데요. 청년들이 살기에 필요한 시설들이 갖추어져 있고 무엇보다 서울이 월세나 전세가 비싼데 양녕청년주택은 월세가 저렴해서 부담이 적어서 좋은 것 같아요.
또한 각 층에는 커뮤니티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작은 모임이나 개인 시간을 갖는 장소로 사용하기에 용이할 것으로 보여 한층 더 기대를 줍니다.
서울 한복판에서 단돈 10,000원으로 거주하는 양녕청년주택. 고물가 시대 주거 문제에 맞서는 해결책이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동작구는 청년층의 주거 안정을 위해 구에서 직접 공급하고 운영하는 임대주택을 대상으로 관련 제도 등을 마련해 지속적으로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동작구는 주거 취약계층과 청년들에게 희망을 주는 사업을 진행하고 계획하고 있는데요. 이 양녕 청년주택을 시작으로 동작구는 남녀노소 누구나 살기 좋은 동작을 만들어 가겠습니다.